안녕하세요. 또자닷컴의 또자입니다. 네, 오늘은 비키비 활동이 끝나고 코로나 자가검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비키에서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를 주셨어요. 그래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검사를 하기 전에 먼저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한다고 하니 손을 씻고 오겠습니다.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 안에는 용액통과 노즐캡, 검사용 디바이스, 멸균 면봉이 들어있습니다. 검사를 하기 전 먼저 유효기간을 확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까지네요. 검사용 디바이스를 먼저 꺼내서 검사창에 아무 표시도 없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검사창에 아무 표시도 없으면 됩니다. 그런 다음 용액통과 노즐캡을 뜯습니다. 그중 밀봉되어 있는 용액통의 뚜껑을 뜯습니다. 이렇게 들면 용액을 쏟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저도 이렇게 들고 있다가 조금 쏟았어요. 그 후 멸균 면봉을 꺼냅니다. 그리고 이 면봉으로 왼쪽 콧구멍과 오른쪽 콧구멍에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넣은 후 십 회 이상 문질러줍니다. 하다보면 재채기 나올 수 있으니 조심! 그 후 용액통에 면봉을 넣고 십 회 이상 저어주고 면봉을 짜내며 용액통에서 빼냅니다. 그 다음에 노즐캡을 눌러서 닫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든 액체를 검사용 디바이스에 네 방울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고 나니까 검사창의 종이가 조금씩 젖어들더라고요. 십오 분 후에 검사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할 점! 삼십 분 후의 결과는 정확하지 않을 수 있으니 판독하지 마세요. 저는 코로나 검사 결과 음성 나왔어요. 결과 해석하는 방법! 이렇게 C에 빨간 선 하나만 있으면 코로나19 바이러스 항원이 발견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만약 이렇게 T에도 빨간 선이 발견되면 코로나19 바이러스 항원이 발견되었다는 것이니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피씨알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T라인에만 빨간 선이 나타나거나 아무 표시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유효하지 않은 결과이기 때문에 새로운 디바이스로 재시험해보아야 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